계산원이 제 손에 영수증을 건네며 절대 뒤돌아보지 마세요라고 속삭인 순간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육십팔 세인 저는 매주 토요일마다 똑같은 시간에 동네 마트로 장을 보러 갔어요. 그날도 평소처럼 우유와 달걀을 골라 계산대에 섰는데 계산원 다은 씨가 긴장한 표정으로 영수증을 건네더라고요. 마트 밖 벤치에 앉아 영수증을 펼쳐보니 사이에 작은 쪽지가 끼워져 있었어요. 거기엔 경찰 부르고 있어요. 제발 모른 척 해주세요라고 적혀 있었거든요. 갑자기 뒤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어요.
미정 어머니,
돌아보니 이웃집 사위 성훈이가 다른 남자들과 함께 서 있더라고요.
어머니, 은행 일 도와드릴까요?
그때 깨달았어요. 그동안 믿고 지냈던 이웃집 사위가 제 재산을 노리고 있었다는 사실을요.
아래 화살표를 눌러 풀영상을 들어보세요.